괜찮아요. 걸고 나서 딱 이런 느낌. 하다가 하다가 이때도 중요한 건 뭐냐면 몸이랑 이게 완전히 틀어져야 돼요. 거의 정면 보는 게 아니고 거의 뭐 한 요 각을 계속 유지해 주는 거. 이렇게 된다거나 이렇게 된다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되고 꽉 잡아서 흔들림 없이. 안녕하세요. 네, 정지원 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펜홀더 유저들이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오늘은 펜홀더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뭐 다른 레슨 동영상에서 이것저것 많이 있으니까는 오늘은 백핸드 스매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백핸드에서 가장 기본은 뭐냐면 백 쪽에서 서 있는데 이 백핸드 자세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포핸드 자세 할 때 같이 그냥 이렇게 다리를 완만하게 두고 하기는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각이 백핸드는 포핸드는 이렇게 앞으로 나가지만 백핸드는 약간 이렇게 앞으로 나간다기보다 약간 이렇게 마지막에 내 라켓을 들고 있는 어깨 쪽으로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라켓 다리가 완만하게 서 있으면은 백핸드가 저쪽 구석으로 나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옛날 뭐 유승민 회장님, 뭐 김택수 감독님, 유남규 감독님 백 할 때 보면은 일반적인 공을 올 때 뭐 백을 치는 게 아니고 하고 나서 이쪽이 많이 열려 있을 때, 이쪽에 공간이 많을 때 가면서 이렇게 백 스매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냥 쇼트 하다가 쇼트 하다가 그냥 요 자세에서 그냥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하다가도 백 스매시를 하려면은 자세를 바꿔주는 거예요. 이때는 뭐냐면 라켓을 들고 있지 않은 반대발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포핸드를 치면은 라켓 반대발이 약간 앞으로 나가잖아요. 펜홀더 같은 경우는. 근데 백핸드 할 때는 라켓을 들고 있는 발이 앞으로 나가야 돼요. 이렇게. 여기서 만약에 치면은, 만약에 다리를 완만하게 놓고 치면은 쇼트하는 상태에서 다리 완만하게 놓고 치면은 공이 일로 쏠려가는 거죠. 그러니까는 쇼트를 하다가도 백핸드 할 때는 다리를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하다가도 다리를 바꿔서 쳐줘야지, 다리를 바꾸지 않으면은 분명히 저쪽으로 날아갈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백핸드 스매시 할 때 키포인트는 뭐냐면 라켓을 들고 있지 않은 손. 저는 이제 왼손잡이니까 이제 오른손이죠. 오른손이 라켓보다 훨씬 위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주먹을 들면 안 되고 팔꿈치를 들어야 돼요. 팔꿈치 들어서 이 공간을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서 이 공간을 만들어서 이 공간 안쪽으로 라켓과 내 몸통을 이렇게 말아 넣는다는 느낌. 여기가 당길 정도로. 당길 정도로 이렇게 말아놓고 라켓은 헤드가 내려가면 안 되고 헤드가 무조건 서야 돼요. 그래야지 약간 누르면서 칠 수 있는 거지. 팔도 안 올라가고 라켓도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뭐냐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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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려 올려주는 것밖에 안 되는 거죠. 약간 드러나야 드러나야 이거를 확실하게 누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백핸드 칠 때 그립을 이렇게 잡는 분들이 있어요. 쇼트 할 때 같이. 요 중지에 날을 여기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백핸드 다 날아갑니다. 백핸드 스매시 할 때 그립은 포핸드랑 똑같아요. 이 중지하고 약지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에 첫 마디로 딱 받쳐가지고 드라이브 걸고 그대로 나와야지, 하고 나서 백 쪽이라고 해서 이렇게 잡고 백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약간 이제 속된 말로 약간 이 후루쿠 백이라고 하죠. 이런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그립도 이렇게 돼버리고. 백 칠 때 이렇게 쇼트 그립을 잡으려고 엄지를 떼는 분들도 있고 검지가 이렇게 뜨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립은 절대 흔들리지 말고 여기서 꽉 엄지, 검지 이 다섯 손가락을 꽉 완전히 이거를 이렇게 움켜 잡는다는 느낌으로 꽉 잡아줘야 돼요. 잡아주고, 그리고 여기서 왼손을 반대손을 들고 바로 바로 여기서 저도 다리를 이렇게 완만하게 놓고 치잖아요. 약간 이렇게 칠 수밖에 없어요. 왜? 일로 안 나가게 쳐야 되니까는 이렇게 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약간 몸을 사선으로 사선으로 사선 요런 느낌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백스매시 할 때는 이런 몸 동작이 사실은 어색하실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자세 잡고 치기도 어려운데 이런 동작을 취하려고 하는 게 되게 어색하실 거지만은 이런 동작을 많이 취해놔야 백핸드 할 때 힘도 많이 반동이 많이 받고 마지막 피니시까지 임팩트가 힘이 끝까지 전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리고 이 백핸드 스매시 할 때는 이 핵심은 뭐냐면요. 팔꿈치요, 팔꿈치. 팔꿈치가 축이 돼서 나가서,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꽃받침을 해놓고 딱 백스윙을 해도 스윙은 충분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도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는 손목을 인위적으로 쓰려고 하면 안 되고, 제가 항상 강조드린 게 뭐냐면 팔꿈치에서 통제를 해줘야 돼요. 팔꿈치를 쓰면은 손목을 쓰기 싫어도 약간은 써지거든요. 근데 이거 갖다가 팔꿈치도 쓰고 내가 손목을 인위적으로 써야지 생각하면 날아가요. 그러니까 딱 고정을 해놓고 팔꿈치만 친다고 생각해도 이 손목은 약간 조금 힘을 좀 가미를 해준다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쓰려고 하지 말고 팔꿈치, 그리고 어깨는 절대 벌어지지 말고 그 상태에서 여기서 그러니까 우리가 포핸드 칠 때보다 백핸드 칠 때 조금 더 붙어야 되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스윙도 우리가 포핸드 칠 때 이마로 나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들어주는 것보다 오히려 약간 이렇게 끝을 이렇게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나가야지 이렇게 들어준다는 느낌이 되면 안 돼. 물론 약간 떨어지면은 이렇게 올려줘야 되지만은 그게 아니라면 앞에 있다면 약간 끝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백핸드 스매시를 하시는, 그러니까 이 그립이 되게 중요해요. 그립을 꽉 잡아주고 요 각을 계속 유지해 주는 거. 이렇게 된다거나 이렇게 된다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되고 꽉 잡아서 흔들림 없이 흔들림 없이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게 어떤 상황에서 많이 나오냐면은 이제 상대방이 내 포핸드 코스로 뺐어요. 그러면 드라이브 걸었어. 몸은 이렇게 있어. 근데 공이 이제 일로 약간 떠온단 말이야. 근데 이걸 갖다가 쇼트하기는 애매하니까 이제 아예 들어가면서 과감하게 이제 백을 어떻게 보면 약간 펜홀더 선수들의 가장 이제 조금 이제 로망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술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공이 오면은 걸고 나서 딱 이런 느낌. 걸고 나서 딱 이런 느낌. 걸고 나서 딱 요런 느낌. 그러니까 다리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돼. 그러니까 지금 보면 거의 제 다리가 거의 이렇게 서거든요. 걸고 나서 지금 다리가 지금 거의 요런 느낌으로 쓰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 되면 절대 안 돼요. 하고 나서 이렇게 돼버리면 몸이 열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걸고 나서 바짝 들고 이쪽 발이 힘을 실은 다음에 들어가줘야 되는 거예요. 가서 딱! 그러니까 옛날 특히 김택수 감독님이나 이런 분들이 탁구 스케일이 되게, 되게 크기 때문에 이런 동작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동작을 과감하게 하는 걸 어색해하지 마시고 조금 과감하게 백핸드 스매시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서로 마쇼트를 하다가 약간 노리고 있는 거죠. 쇼트만 하는 게 아니고 하다가 하다가 딱 이런 느낌. 하다가 하다가 딱. 물론 돌아설 수도 있지만은 뭐 나는 이런 백도 있다는 걸 상대방한테 보여줘야 되는 거죠. 하다가 하다가 이때도 중요한 건 뭐냐면 몸이랑 이게 완전히 틀어져야 돼요. 거의 정면 보는 게 아니고 거의 뭐 한 여기서 90도 이상을 튼다는 느낌으로 많이 딱 이런 느낌으로 강하게 해서 마지막에 임팩트가 되고 피니시에서도 뭔가 꽉 잡아짜는 느낌. 그냥 쭉 이런 게 아니고 여기서 중간에서 한 3분의 2 지점에서 딱 끝난다는 느낌. 끝까지 나가는 게 아니고 팔을 다 뻗어서 내가 이만큼이라면은 요 정도에서 끊어준다는 느낌으로 딱 이런 느낌. 그래서 마지막에 요 다리에서 내가 라켓을 들고 있는 발 쪽으로 중심 이동이 확실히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동작이 되지 않고 백을 치면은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중심 이동과 임팩트를 확실하게 잡아주시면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펜홀더 백핸드 스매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에도 약간 이런 펜홀더를 할 건데 약간 뻔한 기술 말고 조금 뭐 펜홀더, 뭐 백드라이브라든가 뭐 이런 초핑이라든가 또 이런 리시브 할 때 이런 손목 스냅이라든가 이제 뭐 자주는 이렇게 설명을 못 드려도 이렇게 시간을 갖고 앞으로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